삼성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에도 종목 분석을 드리면서 어떻게 전략을 드렸죠? 자, 그렇죠. 중기 추세선 살아있으니까 어, 중기 추세선을 따라가자. 지지력 확인을 했으니까 추가적으로 밀집 구간에서 방향성 조심하고 이 우상향 진행한 육십 퍼센트 최종 매도로 짧게 두고 대응을 하자. 이렇게 전략을 드렸는데요. 자, 아직까지 그 전략은 유효하고요. 자, 단기적으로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는 이만, 그러니까 뭐 거의 이만 구천오백 원. 거의 삼만 원 진입 지점이죠. 이만 구천오백 원을 뚫어주지 못하면은 상층부의 삼만 원이라는 가격적 부담감, 이평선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크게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만 구천오백 원 뚫어주지 못하면 비중을 좀 축소하고 오일선 이십일선 따라가는 전략, 이구 라인을 깨버린다면은 절반 매도하고 이십, 육십일선 최종 매도로 전략을 구성하자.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그 전략은 유효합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대우조선과 함께 브라질의 이 국영 에너지 회사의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 소식이 들리면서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이제 매수에 어, 지금 어떤 포지션을 강하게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뭐 조선주들이 최근 들어 뭐 소외도 상당히 많이 받았고 단기적인 스팟 상승 이후에 방향성 모색하는 부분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자, 삼성중공업도 어떻게 보면 조선주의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입니다. 이 때문에 이 조선주들의 흐름에 이 연동해서 움직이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어, 같이 한번 연동해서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육십일선 우상향으로 방향을 만들어주고 있고 때문에, 주고 있기 때문에 육십일선 깨지 않는 이상 추세는 그대로 살아있다. 그래서 추세를 따라가는 추세 추종 매매로 대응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삼만 원이라는 가격적인 장병 돌파와 함께 이백사십일선, 백팔십일선 놓여있는 요 이평선대를 넘어서고 양봉 흐름이 나오고 거래 다시 솟아준다면은 추세를 더욱더 강하게 우상향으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지금 고점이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상승하는, 그리고 또 하단에서 저점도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상승 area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주가의 이 전반적인 지금 현재 흐름은 상당히 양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인 스팟 상승 이후에 지금 위에서 누르고 하단에서 받치는 밀집 구간에서의 방향성 아주 중요하니까요. 이 구간에 따라서 대응구조에 매시고 오일선, 이십일선 깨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 지속적으로 이 이만 구천오백 원 깨지 전까지는 좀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좀 내시는 그런 어떤 구조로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중공업에 대한 어떤 재무적인 내용, 실적 재무상태, 주주정보 분석방 검색을 통해서 한번 보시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반드시 이 내용을 살펴주시고요. 자, 삼성중공업은 부채가 좀 높습니다. 매출 증가율도 업종 평균보다 좀 떨어지고요. 그래서 재무적인 어떤 내용, 물론 수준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지만 재무적인 내용이 어, 한번 주가 상승 탄력을 저해하는 요인이 될 수 있고 유동성 위기로 다시 또 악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용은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알고 가자. 자, 이런 내용입니다. 삼성중공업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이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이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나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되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삼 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어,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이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아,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유씨씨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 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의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사백 개, 오백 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어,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어, 이 백 퍼센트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